미국 북서부 연안에 위치한 시애틀을 조금만 벗어나면 바로 말도 못하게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엔 시애틀 근처에서 즐길 수 있는 자연과 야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에서 탐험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서바이벌일 텐데요. 서바이벌을 가르쳐주는 알더리프 야생 서바이벌 학교. 시애틀에서 고작 두 시간 정도만 벗어나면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레이니어산 등산 투어. 과연 있을지 없을지 말이 분분한 미스테리한 존재의 빅풋 투어를 하면서 이번 화에서는 시애틀 근처에서 즐길 수 있는 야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여행 시작합니다. 뚠뚠뚠뚠.
이곳은 북서 태평양의 거대한 숲입니다. 몸집이 작은 제가 이런 야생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 근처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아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알더리프 야생대학은 시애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학생들에게 생존 기술을 가르쳐 준다고 하는데요. 진정한 미국의 야외 활동가이자 저희 가이드가 될 제레미를 만났습니다. 생존 방법에 대해 배우는 것은 생각보다 재미있었습니다. 제레미는 정말 많은 것을 보여줬는데요. 난로가 있는 고급 피난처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어디로 가면 장작을 찾을 수 있는지도요. 이제 불을 붙여야 하는데요. 성냥이나 라이터 같은 현대 기술 없이 불을 붙여야 합니다. 제레미가 불을 피우는 모습은 마치 장인이 예술작품을 만드는 것과 같았습니다. 정말 제 눈에는 마법 같아 보이더라고요.
이거 꼭 별개로 저는 이렇게 캠프파이어를 보니까 어, 이렇게 수련회에서 먹는 그런 감자, 고구마, 옥수수, 쫄쫄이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아까 이렇게 불 밑에 구운 돌을 개울가에서 떠온 물에 넣었더니 개울가 물이 끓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팥이 조금 더 컸으면 지금 이 안에 라면을 넣어서 끓여 먹어도 무방할 정도로 물이 잘 끓고 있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차도 정말 맛있었지만 저녁은 어떻게 준비할지 궁금해졌습니다. 제레미는 원시적인 토끼 막대기로 사냥하는 법을 직접 보여주었는데요. 돌아오는 길에 제레미가 가르쳐준 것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위를 둘러보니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고 위협적이었던 숲이 조금 더 친근해 보이고 집같이 편안했습니다.
이곳은 수많은 계곡, 목초지, 폭포, 빙하, 숲, 그리고 레이니어산을 찾을 수 있는 레이니어산 국립공원입니다. 레이니어산으로 향하는 수많은 길이 있었는데요. 그중 가장 인기가 많은 길은 바로 낙원, 이 파라다이스라는 길이었습니다. 네, 지금 저는 레이니어산 국립공원 입구를 지나 이제 파라다이스로 향하는 길목에 서 있는데요. 이렇게 인포메이션 데스크에 한국어 안내지도 있어서 하나 얻어왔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레이니어 정상인데요. 정상을 비교해서 봤을 때 저는 이 파라다이스 공원을 막 들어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어, 저, 제 뒤에 있는 표지판 보면 아시듯이 제가 지금 해발 오천사백 피트나 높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서 파라다이스 공원을 볼까 합니다. 레이니어 산에 가까워질수록 온몸이 머리털이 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추워서 그런 게 아니었고 바로 눈앞의 놀라운 광경 때문에 그랬습니다. 정말 매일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쌍안경을 통해 자연이 만든 얼음과 바위의 디테일을 세세하게 볼 수 있었는데요. 태평양 북서부의 상징답게 정말로 아름다웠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털이 많고 유인원같이 생긴 생명체가 거대한 발자국을 남기면서 이 숲을 돌아다닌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이 생물체를 빅풋이라고 부릅니다. 태평양 북서부는 빅풋이 정말 많이 관찰되는 지역인데요. 여기서 여러 차례 목격 사례들이 보고되었습니다.
네, 오늘 저는 시애틀에서 약 삼십 분 거리에 떨어진 한 숲에서 굉장히 신비롭고도 잘 알려지지 않은 존재를 만나러 왔는데요. 오늘 이 존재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 주실 두 분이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나와봤습니다. 그럼 만나러 가보시죠.
커크와 네이선은 빅풋의 존재를 굳게 믿고 있는데요. 몇 년 동안 빅풋을 찾아다니며 비디오로 포착하려고 애썼지만 빅풋이 잘 피해 다녀서 그런지 아직까지 성공 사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요. 와, 빅풋이 정말 존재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어두워지는 상태인데요. 숲 전체가 으스스하고 그러기도 해서 어, 조금 기대가 되면서도 무서운 마음이 있어요.
빽빽한 숲위로 밤이 다가오자 모닥불 주위로 빅풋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빅풋을 찾아 나섰습니다. 조금 긴장되지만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과 함께해서 마음이 놓이네요. 아쉽게도 오늘 밤에는 빅풋을 보지 못했고 전설이 사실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사람들에게 빅풋은 전설 그 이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빅풋은 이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구성하고 열정이며 밤 늦게까지 웃고 떠들 수 있는 친구들이자 공동체를 형성해줍니다. 태평양 북서부에 오면 어디를 가야 할까요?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알더리프 야생대학에서는 제레미를 통해 야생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낙원을 찾고 그 길을 따라 레이니어산 국립공원에 있는 레이니어 산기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빅풋의 전설에 대해 배울 수 있었고 미지의 것을 쫓는 사람들이 모여 우정이 쌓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멋진 산과 오솔길을 뒤로하고 떠날 생각을 하니 발이 떼어지지 않는데요. 하지만 계속해서 다른 곳들로 나아가야겠죠? 함께 가보실까요?